자, 543번은 잘 봐봐. 간단하죠? F하고 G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함수가?
그쵸?
그런데 H는 안 주어졌어요.
예.
그런데 뭘 보냐? HX가 몇 차함수래요?
1차 함수.
1차함수라고 나왔네요. 그죠? 그러면 HX를 1차함수니까 보통 AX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랬을 때 HK가 4라고 주어졌고 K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FX, 여기 봐봐요. F를 G에다 넣잖아요.
예.
그 하면 이 F를 G에다 넣으면 G합성 F는 G합성 FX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어떻게 돼요? 얘를 F를 G에다 집어넣으니까 뭐라고 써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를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죠?
예.
그거를 어디다 둬요? H에다 집어넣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 H가 여기 X자리에다 이걸 그대로 집어넣는 거 아니에요. 그죠? 맞죠? 집어넣어봐요. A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X자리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 거잖아요. 맞죠? 그 값이 결과적으로 뭐냐면 이쪽에 fx잖아요. Fx가 뭐예요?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죠? 자, 이거 정리해봐요. 정리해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x다. 얘하고 얘 같아야 하잖아요. 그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봐봐. 계수 비교해보자. 마이너스 2a가 얼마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얘는 없잖아요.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이 뒤에 없잖아요.
0.
0 돼야지 상수항이 없으니까. 그럼 a가 얼마예요, 여기서? 2분의 1이죠? A 2분의 1 집어넣으면 b는 얼마예요?
Y.
마이너스 2분의 1이 넘어가면 2분의 1이잖아요. 자, 2분의 1, 2분의 1 나왔으니까 hx 구할 수 있죠? 2분의 1, 2분의 1 대입해봐요, 여기. Hx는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 맞아요, 안 맞아요?
예.
근데 뭘 물어봤어요? HK잖아요.
예.
X자리에 K 들어가니까 2분의 1 K 플러스 2분의 1. 얘가 얼마라는 얘기예요?
4.
4다. 그 얘기잖아요. 양변에 2 곱해봐요. K 플러스 1은 8. 2 곱하니까. K는 얼마?
7.
끝났네요. K의 값을 구하라. 어렵지 않죠?
예.
해보세요.